현월TV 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화요 개혁파신앙 길라잡이 시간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지난주가 아니죠. 지지난주부터 시작된 신론 강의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주에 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속성에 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신론 수업 잘 따라오시기를 바라옵겠습니다. 예, 여전히 상태가 그래서 약을 좀 먹고 녹화를 진행합니다. 예, 그래서 조금 천천히 평소보다는 좀 나지막하게 그렇게 전달을 할 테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예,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속성은 창조와 섭리와 속죄의 사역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의미하는 것이며, 또는 하나님의 본질과 무관하게 존재하는 어떤 고유성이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령 하나님의 지식은 인간에게 인식되어진 하나님의 본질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사랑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본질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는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본질과 함께 존재하고 하나님의 본질을 계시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본질과 모든 속성은 일치되어 있습니다. 사랑이 하나님의 본질인 것처럼 공의와 거룩도 하나님의 속성이요 본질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곧 하나님이다, 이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본질은 하나님의 어느 한 속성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니까요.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이 아니라 속성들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속성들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시고 하나님은 영이시다 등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본질은 속성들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만일 본질이 속성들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어떤 인격적 존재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고 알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자존, 단일, 불변, 전지, 전능, 경건, 거룩, 사랑, 공의, 진실, 은혜, 자비, 긍휼, 이런 어떤 자신의 속성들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의 속성에 관한 여러 가지의 관점과 구별과 분류가 있긴 하지만 개혁파 신학자들은 대체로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으로 구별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속성들을 분류하지 않는 개혁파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분류 방법을 토대로 비공유적 속성이란 피조 세계, 특히 인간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하나님의 자존성, 불변성, 유일성 등을 말하고, 공유적 속성이라 함은 피조물인 인간에게서도 유사성을 찾아볼 수 있는 것들을 말하는데 지혜, 지식, 진실 등을 가리키는 거죠. 이 속성들의 유사성을 사람에게서 찾을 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인데 지극히 제한적으로 사람이 공유하고 경험할 수 있다 해서 공유적 속성이라고 불리는 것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들에 대해서 공부하죠. 비공유적 속성은 말 그대로 공유하지 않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는 속성이다. 이것의 절대적인 성격으로 인하여 절대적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자존성, 불변성, 무한성, 유일성 등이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자존성을 보죠. 자존성은 뭐냐? 하나님께서 자기 존재의 근거를 자기 자신 안에 가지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 자기 존재의 근거가 되시는 동시에 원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께서 출애굽기 3장 14절을 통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신 말씀은 이 사실을 잘 드러내고 있죠. 동시에 이 말씀은 하나님은 인간과는 달리 자기 자신 외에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걸 이제 자충족성이라고 그러죠. 즉 다른 이로부터 어떤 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근원이시요 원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불변성입니다. 하나님은 시작도 끝도 없으시며 시간과 공간에 있어서도 변화가 없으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활동이 없으시다는 뜻이 아니고 그분의 신적인 존재와 자신의 완전성에 있어 영원히 동일하시며 자신의 목적과 약속에 있어서도 동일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은 상대적으로 변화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불변하십니다. 특히 그 언약에 있어서 신실하시며 은혜가 충만하십니다. 이런 어떤 불변성은 오직 하나님께만 절대적으로 가지고 계신 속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무한성입니다. 자, 무한성은 하나님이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는 의미죠. 문자 그대로는. 볼코프 박사는 하나님의 무한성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째로 절대적 완전성입니다. 완전성. 하나님은 그의 지식과 지혜에 있어서, 그의 선과 사상에 있어서, 그의 의와 거룩하심에 있어 제한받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영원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무한성을 시간과 관련시켜 말하는 것입니다. 영원이란 뭐냐? 성경에서 항상 끝없는 시간으로 표현되고 있지만 실제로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심으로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에게는 과거나 미래는 없고 영원한 현재만 있을 뿐입니다. 세 번째로 무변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무한성을 공간과 관련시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든지 존재하시며 이걸 편재성이라고 그러고 또는 무소부재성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공간을 채우시면서 모든 피조물 가운데 거하시지만 결코 공간에 의해 제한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자존성을 외적인 것으로부터 독립된 어떤 존재성으로 본다면 무한성은 내적 충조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완전자이십니다. 예배가 때와 장소의 제한을 받지 않고 기도가 어떤 상황에서도 유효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 같은 속성 때문인 줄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일성이라는 게 있죠. 단일성이라고도 합니다. 하나님의 유일성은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심을 의미함과 동시에 언제나 내적 동일성을 가지고 계시고 전적으로 자유로이 활동하시는 분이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부분이 없으십니다. 마귀는 분쟁하는 본성을 갖고 인간은 홀로 있어도 종종 생각이 어지러워져서 행동할 때 자기 분열을 일으키기도 하는 것이 인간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분열하지도 모순을 행하지도 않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편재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한 영이십니다. 에베소 4장 4절로 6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예. 아까 이제 나왔던 하나님의 무한성에 있어서 이제 편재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편재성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재성을 좀 우리가 이제 무소부재성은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이제 한자로 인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편재성이라고 했을 때, 이 편재성의 편자는 두루 편자입니다. 두루 편자. 두루두루 할 때 두루 편자. 그랬을 때 이 편재성은 두루두루 퍼져 있다는 뜻이죠. 영어로는 이제 omnipresence입니다. omnipresence 또는 immensity입니다. immensity. 그래서 전자는 이제 어디에나 존재하신다는 뜻으로 이제 편재성을 쓰고, 후자는 immensity라고 하면은 이제 방대함을 뜻하죠. 특히 이제 우주를 가리켜서 이제 묘사를 할 때 immensity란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laughs> 두루 편자가 아니라 치우칠 편자로 이제 쓰게 되면, 또는 한쪽 편자를 쓰게 되면은 편재성이 또 되는데, 이건 이제 뭡니까? 한 곳에 치우쳐져 있는 성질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진짜 주의해서 생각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한글 발음은 같은데 아예 뜻이 정반대지 않습니까? 자, 그런 측면에서 이 편재성을 조금 더 살펴보면 하나님의 편재성은 하나님의 초월성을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초월성은 뭐냐? 이 공간과의 관계에서 공간이나 장소를 초월한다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공간의 제한이나 지배를 받지 아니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어떤 제한도 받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공간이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공간을 지배하시죠. 만일 하나님이 공간에 매이고 공간의 지배를 받으면 하나님이 아니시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초월성이 강조하는 또 하나의 교훈은 뭐냐? 하나님은 공간 안에 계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천국에 계십니다. 즉 천국에 계신 것처럼 이 세상에 계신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이걸 잘못 오해하면 하나님의 편재가 모든 우주에 계신다는 범신론적 의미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겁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편재성은 하나님의 내재성을 또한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우주 안에 내재하신다. 하나님의 인격과 능력과 그 섭리가 이 우주 전체에 퍼진다. 자, 미친다는 뜻입니다. 사실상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는 이 우주 안에 미치지 않는 게 없죠. 않는 곳이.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이 우주에 내재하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존재에 있어서 공간을 초월하시며 인격과 능력과 섭리에 있어 이 우주에 내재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 안에 같은 의미로 내재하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피조물들과 구별되시지만 피조물들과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셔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멀리 계셔서 자신의 존재를 구별하십니다. 하나님은 편재하심으로 아무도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피할 수 없지요. 하나님의 편재성은 하나님 자신의 속성들로 나타납니다. 즉 어떤 것에는 그의 영광으로, 어떤 것에는 그의 전지하심으로, 어떤 것에는 그분의 거룩하심으로, 어떤 것에는 그의 공의로, 어떤 것에는 그의 사랑으로, 어떤 것에는 그의 자비와 긍휼 등으로 나타납니다. 편재성에 관한 대표적인 본문하면 시편 139편 7절로 12절입니다. 제가 낭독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공간 전체에 계시고 시간, 속도에 관계없고 어두움에 영향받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무한성에 있어서 하나님의 초월성만 주장한다든지 또는 하나님의 내재성만 주장하는 오류를 범하면 안 되겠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초월성만 주장하면 초연신론이라는 것에 빠지는 것이요. 내재성만 강조하면 비인격적 범신론에 빠집니다. 초연신론은 하나님과 우리를 완전하게 떨어뜨려 단절시키고, 범신론은 하나님을 피조물과 동일시하여 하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것이죠. 자유주의는 하나님의 내재성에 편중하고 있고, 신자유주의, 즉 바르트주의는 하나님의 초월성에 편중하고 있죠. 우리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초월성과 내재성은 서로 모순되지 아니하고 병립되는 성경에 계시된 진리라는 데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은 이제 절대적 속성의 이제 다른 개념으로 이제 보편적 속성이라고 이제 부르죠. 인간에게서도 어떤 형태나마 유사한 것을 찾아볼 수 있는 속성입니다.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인간에게 있는 이런 속성은 유한한 것이요, 하나님의 무한하고 완전하신 속성에 비해서 너무나도 하잘것없고 불완전하다라고 하는 사실, 이걸 갖다가 기억하면서요. 먼저는 영적, 지성적, 도덕적, 주권적 속성이 있습니다. 자, 볼코프 박사는 이제 하나님의 공의적 속성을 네 가지로 구별을 했죠. 첫째로 하나님의 영적인 속성이죠. 하나님의 영적 인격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물질적, 불가시적, 실체적 존재, 자의식적, 자기결정적 실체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지성적 속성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지식은 전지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 자신이 최고의 선심과 모든 선의 근원이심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피조물들에 대해서 선하시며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며 오래 참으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모든 피조물과는 절대적으로 구별되는 최고의 윤리성과 도덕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의로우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의로우심에는 하나님의 절대적 공의의 법이 있고 모든 피조물은 이에 절대 복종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의 법에 따라 선악간에 심판하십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주권적 속성이죠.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와 주권적 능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란 지극히 자유로운 하나님 자신의 의지 결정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이란 하나님의 의지 결정에 의한 완전하고도 전능한 효과적인 수행 능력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하나님의 공유적인 이제 속성들의 개별적 개념입니다. 이제 그것을 갖다가 한번 살펴보죠. 먼저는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은 하나님과의 독특한 방법으로 자신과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것으로 이제 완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은 외부로부터 얻어지거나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충만한 지식이요, 과거, 현재, 미래를 포괄하는 전지입니다. 자, 그 다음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지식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과 앞으로 되어질 모든 것을 아시는 것이라면 지혜는 뭐냐? 그것을 실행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사용하셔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 그 일을 수행해 나가십니다. <clears throat> 셋째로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로 절대 선이십니다. 완전히 거룩한 선이시죠. 네 번째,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절대적으로 완전하심을 의미하고 하나님 외의 모든 것, 모든 피조물과는 절대적으로 구별된 하나님의 완전성을 의미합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모든 속성의 완전하심의 중심이 됩니다. 그러나 다른 완전성보다 더 중심이라 말하기에는 위험성이 있죠. 왜냐? 현대의 자유주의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어떤 속성보다도 우위에 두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완전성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볼코프 박사는 하나님의 사랑은 세 가지 관점에서 고찰된다라고 봤는데 매우 중요한 관점들입니다. 자, 세 가지란 뭐냐? 은혜, 긍휼, 오래 참으심입니다. 자, 은혜는 죄를 용서하심으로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과분한 사랑을 말하는 것이요. 긍휼은 죄의 결과를 짊어진 자들의 비참을 제거하려는 사랑이며, 오래 참으심은 하나님의 교훈과 경고에 무관심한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것으로서 관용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리고 여섯째, 하나님의 의입니다. 의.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이 자신의 거룩성에 위배되는 모든 것으로부터 스스로 거룩하심을 지키시는 완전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의로 세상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자에게 상 주시고 불순종하는 자를 벌하십니다. 따라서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의는 위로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고통은 잠시 잠깐이지만 악인들이 받을 고통은 영원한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이쁜 놈 매 한 대 더 때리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일곱째, 하나님의 진실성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내적 본질과 계시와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에 있어서 진실하심이 완전하심을 의미합니다. 여덟째, 하나님의 주권성입니다. 자, 하나님의 이제 주권적 능력, 자, 주권적 능력이라는 것을 한번 더 보게 되면요. 자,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와 주권적 능력이라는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는 하나님이 만물의 궁극적 원인이시라는 것으로 나타나죠. 신명기 39장 39절. 하나님의 의지는 감추어진 의지와 계시된 의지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감추어진 의지는 하나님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섭리의 의지고 결과에 의해 알려질 수 있는 의지인데 반해서 계시된 의지는 율법과 복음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교훈적인 의지입니다. 심지어 인간의 죄된 행위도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 작용에 달려 있습니다.
주권적 능력은 하나님의 의지를 집행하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 함은 단순하게 하나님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 이후에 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시기로 결정하셨던 것이면 무엇이든지 그의 뜻을 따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가 원하시면 그 이상으로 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방금 나왔죠. 그러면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이 있느냐? 자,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 네 가지를 차녹이 나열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이겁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속성과 모순 충돌되는 일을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어떤 것이 참도 되고 동시에 거짓도 될 수는 없다는 것. 하나님은 진실하심으로 거짓말을 하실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속성과 존재에 대해서 불가능한 일이 있습니다. 즉 죽음이 불가능하시고요. 세 번째, 하나님은 완전자이심으로 거짓말을 하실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은 자신을 판결할 수 없다는 것. 자, 이것들이 그런데 하나님의 어떤 능력의 제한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이 같은 일들은 하나님의 완전과 관계가 없는 일이니 그의 능력의 대상은 아닙니다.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피조물보다 위대하지 못한 자로 만드는 일은 있을 수 없겠죠. 따라서 하나님은 죄를 짓지 못하시며 또한 자신을 부인하지 못하시며 거짓말을 하지 못하며 악에게 시험을 받지 않으시며 죽을 수 없으십니다. 만일 하나님이 방금 열거한 것 중에 하나라도 하실 수 있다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죠? 이 일들은 하나님의 속성들, 역시 특히 완전성과 거룩성과 진실성에 반하여 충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즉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일은 곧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역으로 말할 수 있겠죠. 다만 우리는 일반적 의미에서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시며 모든 것을 행하신다 말합니다. 아멘. 예, 이번 주 신론 수업은 하나님의 속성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죠. 이번 시간도 참 중요한 것들을 이야기를 여러분 했습니다. 다음 시간 역시 우리 신앙의 핵심이자 근본인 삼위일체 교리를 공부하는 시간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복습 충실히 하시고요. 또 다음 주에 곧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요 개혁파 신앙 길라잡이 신론 수업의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